자, 우리 이 시간에는 이제 분사 구문을 공부할 겁니다. 자, 분사 구문 또 능동이냐 수동이냐라고 되어 있는데, 그죠? 이게 뭘까라고 하는데, 일단 우리 분사 구문을 잠깐 만드는 법을 먼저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자, 이런 문장 있다 칩시다. If you go shopping, you'll meet your friend. 자, 여기서 보면 네가 쇼핑 가면 너는 네 친구를 만날 수 있다. 만날 거다. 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 보면 얘하고 얘가 같은 거죠. 그죠? 그죠? 그리고 얘는 접속사죠. 그죠? 얘는 접속사. 다시 할게요. 좀 뭔가 얘는 뭐라고? 얘는 접속사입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만드냐? 이렇게 접속사 주고 얘 주고 얘를 ing 형태로 바꿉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바꾸면 되죠? 그쵸? Going shopping, 그 다음에 you will meet 한 다음에 your friend, 이렇게 바꾸면 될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얘 그리고 이렇게 보는 걸로 보고 그 다음 두 번째 가볼게요. 역시 마찬가지 접속사 얘를 지우고, 알겠습니까? 이제 얘하고 얘하고 같은 대상이잖아. 그죠? 그 책, 이것은 성급하게 쓰여졌기 때문에 그 책은 오류가 많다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도 얘 주고, 알겠습니까? 근데 얘 주고 얘를 이제 ing로 바꾸겠죠. 그죠? 그래서 그러면 자, being 간 다음에 written in haste 써주고 그 다음에 the book 한 다음에 has a lot of 그 다음에 mistakes라고 이렇게 써주면 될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잠깐 보게 되면, 자, 얘와 얘 관계 있죠. 그죠? 얘와 얘 관계가 어떤 관계죠, 지금? 능동 관계죠. 그죠? 그 얘와 얘 관계 어떤 관계 지금? 수동 관계죠. 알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being은 이렇게 생략이 가능합니다. 알겠죠? 그러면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하냐? 해석하는 방법은요. 얘예요. 얘가 주어죠. 주어가 여기 얘가 1동작이야. 원래 go란 동사였죠. 그죠? 그리고 얘가 2동작. 그래서 주어가 1동작하고 또 2동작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얘가 그죠? 1동작이죠. 얘가 그죠? 두 번째 동작입니다. 그래서 그 책은 성급하게 써져서 오류가 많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얘가 주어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해석할 때 이렇게 하면 돼요. 알겠죠? 어떻게 해석하냐?
해석할 때, 아, 일단 이 결론을 먼저 좀 가볼게요. ing냐, 알겠죠? 또는 pp로 시작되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로 끝나거나 또는 이렇게 반대가 되기도 해요. 알겠죠? 주어하고 동사 그 다음에 쭉 하고 ing나 pp로 이렇게 끝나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한다? 얘가 무슨 동작? 얘가 1동작. 알겠습니까? 얘가 2동작이고 얘도 얘가 1동작, 얘가 두 번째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한다? 해석할 때 주어가 1동작 하다 그리고 2동작 하다, 2 동작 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알겠죠? 그리고 자, 또 하나 볼게. Ing, 그죠? Ing가 오고 얘와 얘 관계가 능동이라는 얘기고 pp가 왔다는 얘기는 얘와 얘 관계가 수동이라는 얘기예요. 역시 마찬가지 ing가 오면 얘가 능동이고 얘가 수동이란 관계죠. 알겠죠? 그래서 이해하는 방법 알겠죠? 그래서 분사구 만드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놓고요. 자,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제 능동일 때라고 하는 건데 보세요. 자, a rubber tire company decided to try black tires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한 고무 타이어 회사가 결정했습니다. 뭘? 그지? 검정 타이어를, 그지? 시도해보기로 결정했대. 그리고 자, 그럼 ing냐 pp냐 됐죠. 그죠? 그럼 얘와 얘, 그치? 얘가 주어잖아. 얘와 얘 관계가, 그죠? 능동이냐 수동이냐 묻는 건데, 자, 그 고무 타이어 회사가 생각하고 있는 거겠죠. 그죠? 뭘? 그들이, 그지? Might not show dirt라 됐죠. 그죠? 때가, 알겠죠? 먼지나 때죠. 때가 잘 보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거겠죠. 그래서 능동 관계죠. 알겠죠? 그래서 얘는 thinking. 알겠습니까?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 이런 구조야. 주어, 동사, 그 다음에 ing 형태. 얘와 얘 관계 무슨 관계? 능동 관계. 역시 얘가 1동작하고 얘가 무슨 동작한다? 2동작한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울 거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케이스 2 가볼게요. 여기도 보면 이제 주어가 뭐죠? 주어가 자, tofu's protein, 얘가 주어죠. 그러면 두부의 단백질은 그죠? 중국에 소로 알고 있습니까? 알려진 겁니까? 그 수동태 개념이지, 그치? 얘와 얘 관계가 무슨 관계? 그쵸? 수동 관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얘가 1동작이고 얘가, 그치? 2동작이겠죠? 그래서 중국의 단백질은, 아니, 두부의 단백질은 중국의 소라고 알려져서, 알겠죠? 그래서 그것은 뭐다? 뭐와 비슷하다? 뭐와 비슷해서다? 질과 비슷하다죠, 그죠? 고기 속에 있는, 알겠지? 그 단백질의 질과 비슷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앞에 있는 그 protein 말하겠죠, 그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는 이런 구조죠. 지금 PP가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구조인데 얘와 얘 관계 무슨 관계? 수동 관계. 알겠습니까? 역시 얘가 1동작, 얘가 2동작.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문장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with 분사구문인데요. 요거는 좀 밑에 좀 가볼게요. With 한 다음에 A, B 구조입니다. 얘는 이제 명사가 오고요. 얘는 어떤 분사가 오는데요. A와 B의 관계가 능동이면, 알겠습니까? B는 현재 분사. 자, 얘는 A와 B의 관계가 수동이면 B는 당연히 어떻게, 그죠? 과거 분사로 쓰입니다. 그래서 의미는 뭐 A가 B 한 채로, A가 B 하여, 알겠죠? 또는 A가 B 하면서, 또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데 요 의미가 가장 많이 쓰이고 A가 B 한 채로 의미가 가장 많이 쓰이고 나머지 적절하게 이렇게 우리말에 맞게끔 적절하게 이렇게 해석을 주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요거 좀 봐놓고, 자, 그래서 보면 요 얘기예요, 지금 이 얘기가. 그래서 she put the card, 그지? 그는 카드를 in with the magnetic strip, 지금 magnetic 선이, 그죠? 자, 그 카드를 안으로 집어넣는데 with 됐죠, 그죠? magnetic 선이, 오케이? 저 위로 향하겠죠. 그죠? 알겠죠? 그래서 magnet, 자, 얘와 얘 관계가 능동 관계예요, 지금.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요렇게 써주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좀 예를 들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냥 산책, 자, she, 자, takes a walk 한 다음 with 한 다음에 his dog 한 다음에 follow입니까? 이제 followed입니까? 이렇게 쓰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볼 거예요. with 돼 있죠. 그죠? 그는 그냥 산책하는데 그녀 개가 따라가는 채 따라가면서 산책한 거거든요. 그러면 그의 개가 따라가는 거니까 능동관계겠죠. 그죠? 그죠? 얘와 얘가 뭐다? 능동관계다. 알겠죠? 그래서 요것도 좀 중요한 구조니까 잘 체크 좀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 A와 B의 관계가 능동이면 B는 현재 분사, A와 B가 관계가 수동 관계하면 B는 과거 분사 쓴다. 의미적으로도 좀 체크 좀 해놓으실 필요가 있겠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까지 해서 끝내겠습니다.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이 뒤에 좀 뭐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있네요. Further study가 좀 있네요. 그죠? Further study가 뭐냐면, 이 접속사가 있는 분사구문 했는데, 우리가 이걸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이게 원래 접속사가 이렇게 오고, 주어가 오고, 동사가 이렇게 오고, 주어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왔을 때, 우리 분사구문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얘 주고, 얘 주고, 그죠? 얘를 뭘로 바꿨죠? 얘를, 그렇죠. Ing 형태로 바꿨죠. 근데 이 접속사가 있는 분사구문 형태는요, 얘를, 그죠? 얘를 살려두는 겁니다. 얘를. 알겠어요? 얘를, 그걸 지워볼게요. 얘를 살려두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얘를 그대로 살려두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접속사 다음에 이렇게 ing나 pp가 이렇게 오고 주어하고 이렇게 오겠죠. 그러면 접속사가 살아있기 때문에 좀 의미가 좀 더 명확해진다는 그런 어떤 장점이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 children enjoy their parents' attention 됐죠. 그죠? 오케이? 그러면서 원래 얘가 없어도 됩니다. 얘가, 알겠죠? 그래서 원래 없어도 되는데 이거 뭔 소리죠, 이게? 원래 얘가 없어도 되는데 살려준 거예요. 알겠죠? 아이들은 즐깁니다. 그들 부모님의 관심을. 알겠죠? 그들 부모의 관심을 받는 것을 즐거워한대. 그러면서 자, 첫 번째 동작이 얘가 1동작이 되죠. 얘가 두 번째 동작이 돼. 알겠죠? 그래서 뭐 하면서? 들으면서야. 침대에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알겠죠? 얘도 마찬가지. 얘가 원래 없어도 되거든요. 근데 살려준 거야. 알겠죠? 얘가 1동작이 되고 얘가, 그죠? 두 번째 동작이 되겠죠. 알겠죠? 마찬가지 접속사가 있다고 해서 긴장할 건 없고 역시 마찬가지로 얘와 얘 관계 어떤 관계 지금? 수동 관계. 얘와 얘 관계 어떤 관계? 그렇죠. 능동 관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접속사를 지워줬는데 그걸 원래 살려줬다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진짜 끝. 알겠습니까? 중간에 좀 시끄러워서 죄송하고.